이천이십오 년 십이월 구일 오후 대한민국 최대 화력발전소 중 하나인 충남 태안에서 거대한 폭발음이 울려 퍼졌습니다. 불길과 연기가 치솟은 곳은 석탄가스화 복합발전 설비 IGCC 건물. 이 사고로 협력업체 노동자 두 명이 전신 이 도 화상을 입고 병원으로 이송되었습니다. 단순한 산업재해로 보였던 이 사고는 예견된 인재였다는 충격적인 사실이 드러나며 공분을 사고 있습니다. 그런데 이 사고, 약 두 달 전부터 이미 피할 수 있는 명확한 신호가 있었습니다. 사고가 나기 전 이천이십오 년 시월 이십삼 일 고용노동부가 태안화력발전본부와 협력업체 등 총 열다섯 개사를 상대로 실시한 특별 근로감독 결과 무려 천팔십사 건의 법 위반 사항이 적발된 것입니다. 그중에서도 가장 심각했던 경고는 바로 폭발 위험이었습니다. 인화성 가스가 가득한 장소에 비방폭 전기 설비를 사용하고 가스 누출을 감지해야 할 감지기조차 없었습니다. 정부는 폭발 위험을 공식적으로 경고했고 즉시 시정 및 개선을 명령했습니다. 삼백칠십구 건의 사법 처리와 약 칠억 삼천만 원의 과태료 부과라는 강력한 조치도 함께 이루어졌습니다. 하지만 발전소 측의 안전 불감증과 안일한 대처 속에 결국 이 공식적인 경고는 끔찍한 현실이 되었습니다. 작업 현장에서는 여전히 인화성 물질이 누출될 위험이 상존했고 불과 두 달 만에 경고했던 위험이 실제로 터져버린 것입니다. 이 사고는 운 나쁜 재해가 아니라 반복된 정부의 위험 신호를 무시하고 비용과 편의를 우선한 결과로 볼 수밖에 없습니다. 이천십팔 년 김용균 노동자 사망사고 이후에도 태안화력은 달라지지 않았습니다. 노동자의 생명보다 비용 절감을 우선시하는 관행이 이번 사고를 낳았다는 비판을 피할 수 없습니다. 우리는 언제까지 산업 현장에서의 예고된 비극을 반복해야 할까요? 노동자의 안전을 지키지 못한 태안화력의 책임, 그리고 이를 관리 감독해야 할 시스템의 문제에 대해 깊은 성찰이 필요합니다.